지금 누가 알려줘가지고 여기를 왔는데 했던 차박지 장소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차에서 이십 분 이상 앉아 있나 봐요. 두물머리 아침 풍경을 그렇게 보고 싶어 했거든요. 어, 일출도 멋지고 운무가 그렇게 또 아름답다 그래서 보고 싶었는데 지금까지 그거 볼 기회가 없었어요. 여기 왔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냥 한쪽에다 차를 대놓고 검색을 하고 있는데 여기 찝차가 있었는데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어제 와서 자고 가나 봐. 그 위에 뭐 이런 짐들이 다 있더라고. 그래서 그 자리에 그대로 들어와서 있는데 뭐 한적한 동네에 공원이니까 큰 문제는 없겠지만, 그때 여기를 알려준 사람은 지금 저 자리에서 차박을 한 거예요. 나무 지나서 여기 거기서 차박을 했는데 다른 조건은 다 괜찮은데 신경이 쓰여서 <laughs> 아, 여기도 풍경 너무 고즈넉하니 너무 좋아요. 어, 여주의 그 특징이랄까? 그 스타일이야. 아, 추워. 코트 입어야 되겠다. 차박하기는 아주 좋은 장소이긴 해요. 근데 또 함부로 썼는지 저렇게 막아놓은 것 같아. 여기서 조용히 얌전히 스텔스 차박으로 있다가 두물머리 보러 가야 될 것 같아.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 있고 나무 있고 저렇게 동산이 있고 그러면 참 보기 좋아요. 여기 계단인데 다니지 말라고 막아놨네요. 어디서 이렇게 짹짹거리니 니네들? 여기는 공원 조성한 지가 얼마 안 됐나? 뜨문뜨문 마을 있어요. 아이고, 진짜 쬐끄만데 소리는 크다. 여기서 보기에 내 엄지손가락만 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쬐끔해 쟤네들? 비상식량이에요. 감자수제비, 오미밥, 뭐 컵라면 등 몇 가지 있어요. 가스하고.
지금 시간이 두 시 이십일 분인데 고기를 구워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썬루프가 있으니까 정말 편해요. 공기가 위로 올라가서 나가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배가 안 고파도 이 조합은 맛있는 조합이죠. 표고버섯 싱싱한 걸 사가지고 일부는 말려서 갈고 일부는 이렇게 두고 먹는데, 그냥 제가 오늘 한번 가져와 봤어요. 삼겹살하고 어떤가. 근데 너무 잘 맞네. 아롱사태 붙은 거 띄다가 젓가락 부러뜨렸거든요. 오늘은 또 숟가락 부러질까봐 지금 조심조심 하고 있어요.
이게 왜 떨어졌는지 줄 세 개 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게 풀어질 리가 없는데 왜 풀어지는 거지? 풀어져 가지고 빠질 것 같아서 운전할 때마다 신경이 쓰여요. 이제 이게 오래되니까 차에서 건조해져 가지고 끈이 느슨하기는 해요. 느슨해도 그냥 형태는 있어야 되잖아. 지 혼자 풀어져 가지고 맨날 삐져나오려고. 제가 두 개를 달고 다녔었거든. 그걸 제가 누구를 줬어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사실 그 가격을 따지면 뭐 별거 아니잖아. 근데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정말 갖고 싶었다고. 사다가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안 해도 되게 향기가 나요. 어, 계피, 계피 향기가 나고. 아유, 오늘 이거 잘 만졌네. 만질 그 저기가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좀 여유가 있네요. 이제 큰일이에요. 차박이 안 나가면 나가고 싶고. 가운데로 온다고 여기를 온 거거든요. 여주를. 위험, 출입금지 이렇게 해갖고 써놓은 거야. 그래갖고 한쪽 귀퉁이에서 지금 혼자 있으니까 별로 안 좋아요. 근데 내일 날씨가 좋은가? 진짜 별로고 별로서 가는 건데, 그 지금 가고 싶어도 지금 가면은 거기는 차가 많을 거라고요. 오늘 날씨 좋아하고 또 사람들 많이 나왔겠죠. 여기도 좋아요. 좋기는. 남한강 줄기야. 다 했습니다. 멀쩡하게 고쳤습니다. 작은 애가 이 술빵을 뭐 강원도? 강원도인가 어디에서 유명하대요. 그래가지고 이거 박스로만 판다라고 한 박스를 주문을 했는데 저한테 두 개 줬는데 이게 지금 삼분의 일 크기야. 이거 잘라갖고 왔거든요. 이거를 쪄서 가지고 출발을 해야 되겠어요. 쪄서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또 맛도 괜찮. 근데 그 아무리 이거를 세상에 그렇다고 한 박스를 시켜. 어, 이거 안 맞아. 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은 높이가 맞겠죠? 이렇게 데펴졌나 봅시다. 오, 데펴진 것 같은데? 말랑깡꽁 말랑말랑. 금방 데펴지는구나. 달지도 않으면서 옛날 맛 나고 맛있어요. 계속 늘어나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늘리면서 여기 이렇게 쌌거든요. 그때 여기가 찢어졌어. 다섯 시 이십일 분인데 여기서 사십 몇 분 가요. 이제 이거 우레탄 창을 걷고 가려고 합니다.
조금 전에 도착했는데 암막가리개를 먼저 치는데 암막가리개가 안 보이는 거예요. 어디 갔는지. 어우, 지금까지 못 찾았어요, 암막가리개를. 암막가리개 어디 갔냐? 분명히 이거 한쪽 하고 안 맞아서 들었다가 놨거든요. 암만 찾아도 없어요. 저쪽 게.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네, 진짜. 없어, 없어. 어떻게 된 거야? 기가 막힐 노릇이네. 제육정식 식당도 다 문 닫고 육곡간 집인가 보다. 여기도 다 문 닫고. 아, 여긴 전통시장. 내일 낮에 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용식 이름집이라고 있어요. 되게 오래간만에 보는 정겨운 간판이에요. 드론 카페? 아, 드론 배우고 싶은데. 가습기 필터를 그렇게 찾아도 안 보이더니 혹시 하고 이 뒤에를 봤, 차 포켓에 있는 거예요. 왜 그러는 걸까요? 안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이게 이제 오늘 저녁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거 홍어회, 홍어회하고 <laughs> 이게 구색이 다 안 맞는 건데 이 홍어회가 입맛에 딱 맞게 무쳐졌더라고요. 도라지하고 무하고 같이 넣고 무쳤는데 맛있더라고요. 아까 여주에서 쪄갖고 왔더니 지금 딱 좋으네요. 이건 따뜻하지 않아도 맛있잖아요. 빵도 맛있고 얘도 맛있고. 블로그에 뭐가 나왔냐면 유엔은 육십오 세를 청년으로 정했다. 이십사 년도 십이월 육일에 쓴 거예요. 그래서 유엔은 육십오 세를 청년으로 정했다. 기대 수명을 백십 세로 말하고 있음을 생각하면 매우 합리적으로 정한 일이다. 따라서 노인의 연령 기준을 상향 조정해야 한다는 주장도 정당하다. 육십오 세를 노인의 기준으로 정한 것은 천팔백구십 년대 독일의 비스마르크였다. 당시 평균 수명은 사십 세였다. 유엔은 미성년자 영 세에서 칠십, 십칠 세, 청년 십팔 세에서 육십오 세, 중년 육십육 세에서 칠십구 세, 노년은 팔십에서 구십구 세, 장수노인 백 세 이상 오 단계로 구분했다고 해요. 저는 반갑더라고요. 나이도 뭐 나이, 미국 나이, 우리나라 나이 세 가지로 막 얘기가 이렇게 있었잖아요. 우리 친정엄마가 음력으로 십이월 삼십일일이 생신이었어요. 다음 날에 명절인 거죠. 그러니까 나서 한 살 먹고 하루 지나서 또 한 살 먹고 두 살을 그냥 먹은 거잖아. 그리고 우리 큰애가 생일이 십이월 십삼일이거든요. 걔도 또 십칠 일 만에, 십팔 일 만에 또 나이 또 먹는 거잖아. 작년에 나이 바뀌었을 때 생일 지나기 전에는 걔는 두 살이 다운이 된 거예요. 생일이 워낙 늦으니까. 좋아했거든. <laughs> 저도 좋아하고, 저도 생일이 시월 달이에요. 나는 바뀐 나이로 막 얘기를 하고 다녔더니 의외로 그거를 안 반기더라고요. 그게 무슨 상관이 있냐 그러고 무슨 소용이 있냐 그러고 뭐 이러고 안 반기더라고요. 근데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제 친구들도 그렇고 주변의 지인들도 그렇고 이게 전체적으로 통용이 안 되니까 저도 나이가 막 헷갈려요. 신체 나이가 옛날보다 지금 굉장히 좋잖아요. 건강 상태들이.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천팔백구십 년도에 정했던 그거를 그대로 간다는 거는 그건 아니지. 잘 바꾼 거지. 재밌는 거는 제가 청년이에요. <laughs> 제가 청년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 사람한테 전달을 했어요. 전달을 했더니 신은 깜빡깜빡하고, 응? 몸은 움직이고 싶지 않고 이러는데 무슨 청년이냐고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느 사람은 미쳤대. <laughs> 그 고정된 고정관념이 있어가지고 잘 안 바뀌잖아요, 나이 먹으면. 어쨌든 중요한 건 제가 청년입니다. 영 세에서 십칠 세까지는 미성년자, 청년은 십팔 세에서 육십오 세, 중년은 육십육에서 칠십구 세, 노년은 팔십에서 구십구 세, 장수노인 백 세 이상. 저는 이거 유엔이 육십오 세를 청년으로 정했다, 그 주제를 가지고 댓글을 한번 달아줘 보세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아이고, 곱다 고와.
공은 지켜주자. 먹어서 붙이지 말고.
아이, 부장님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것들과 물아일체가 돼야지. 나는 너, 너는 나.
참 카피들은 헛소리도 신박하게 해요.
그러니까 이놈의 직업병. 아니, 막 쉬고 싶어도 드립이 입에서 막 튀어나오는 걸 어쩌겠어? 고기로 입을 틀어 막아야지.
지금 완전 무장을 하고 두물머리로 가려고 나왔어요. 지금 이게 반붕이에요. 이게 반붕이고 똑같은 차 한 대가 여기서 같이 잤어요. 아, 좋다. 여명이 붉게 물들고 여기 저밖에 없나 봐요. <laughs> 앙상한 나무 가지에 걸린 달도 좋고. 아이고, 이 나무는 뿌리째 뽑혔네요. 동서남북 봐야 되겠다, 핸드폰으로. 일월 일일에 해 뜨러, 해 뜨는 거 보러 오는 사람들 엄청 많대요. 동 이쪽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데가 일출을 보는 곳입니다. 아까 봤을 때는 일곱 시 십오 분에 뜬다고 나왔었거든요. 어제보다 사 도가 낮고 여기가 자리인가 봐요. 멋있게 나오는 자리. 있나? 어. 이건 좀 기다려야 돼요. 조금 있으면 올라올 것 같아, 시간이. 근데 그냥 보면은 여명만 보이거든요. 영상으로 보면은 그 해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게 보이네. 이렇게 찍을 거란 생각을 일도 안 했었기 때문에 장갑이나 이런 걸 준비를 안 해가지고 손이 무지하게 시렵습니다. <laughs> 얼음이 꽝꽝 얼어서 물안개가 안 피었는데 오늘은 한 번 더 와야 할 이유가 생겼어요. 물안개 보러. <laughs> 아우 추워. 발 동상 걸릴 것 같아. 손이랑 발이랑. 저번에 여기 사람 많아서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 여기서 영상 한번 찍고 가야지.
이제 돌아갑니다. 춥다. 그래도 해가 뜨니까 훨씬 덜 추워요. 너 해 나오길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니? 지금 일곱 시 사십구 분, 한 시간 됐어요. 이제 물안개를 또 보러 와야 되겠네. 물안개가 언제 많이 피나? 아, 밤새도록 있었던 이 차는 농협차구나. 이 떡을 이천 원 주고 경동시장에서 사온 거거든요. 콩고물에다 묻혀가지고 먹는 건데 집에서 기름칠을 해서 해야 되는 건가? 어우, 썰어놓으니까 양이 꽤 되네요.
특수전은 아니죠. 일곱 살 때 먹는 눈칫밥이 맛도 있고 영양가도 좋으니까요.
늦었지만 승진 축하해. 인터뷰다 뭐다 바빠서 큰 광고주야. 저보고 그 공항으로 뭐 연예인 마중이라도 나가라고요? 에휴, 씨. 너는 회장님 따님 이름도 모르.
쓰레기 분리수거장도 있고 화장실도 깨끗해요. 일반 쓰레기도 버리게끔 돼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화장실 이렇게 깨끗해요. 핫도그를 또 하나 사 먹고 가야 되는데 일단은 차를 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차를 요 옆에다가 대놓고 핫도그 사러 가요. 아, 여기 뭐 좀 이쁜 건 있을래나? 들어가 볼까? 구경 좀 해요.
입장료가 있거든요.
네?
입장료가 삼천 원인데.
아, 입장료를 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는 안 봐도 됩니다. 오, 핫도그 밀키트가 나왔네. 하나만 포장했어요. 가면서 먹으려고.